보성의 아름다운 유산, 보성이 품은 보물, 보성 강하주. 문화재는 지역의 독창성과 전통의 보편성을 품어 가치가 충분하다고 판단되면 무형문화재로 지정된다. 보성군 회천면 중심으로 전승되어 온 전통주인 보성 강하주도 그런 사례이다. 우리 전통술은 발효주와 발효주를 증류한 소주로 나뉘는데 발효주는 순하고 부드럽고 맛과 향이 좋으나 알코올 도수가 낮아 상온에서 쉽게 상하는 단점이 있다. 그런데 보성 강하주는 더운 여름을 탈 없이 날 수 있는 술이라는 뜻의 과하주라고도 불릴 만큼 쉽게 상하지 않는데 그 이유는 발효주에 소주를 붓고 다시 발효시켜 발효주와 소주의 장점을 합쳤기 때문이다. 보성 강하주는 보성 회천면 율포리 장목마을의 전통주인데 조선시대부터 이 지역에서 널리 빚어졌던 술로 찹쌀과 생강, 대추, 곶감 등으로 담가 보양 효과가 뛰어난 민속주이다. 보리 증류주를 덧술로 사용해 향과 맛이 부드럽고 끝맛이 개운한 게 특징인 보성 강하주는 보양 효과가 뛰어나 임금에게 진상하던 술로 유명하다. 보리를 사용해 증류주를 만드는 전남 지역의 특징적인 기법을 지켜가고 있는 보성 강하주는 밑술, 덧술, 증류주 첨가 등 중양 후 혼양하는 복잡한 과정을 거쳐야 완성된다. 일제의 주세법과 주류산업의 발달로 대부분의 우수한 전통주가 사라지고 있기에 우리 전통주인 강하주의 맥을 지키고 있는 일은 그 가치가 크다.